두 번째 키워드는 판다 독립 만세. 자, 임주혜 변호사님, 국내 최초 저 두 판다가 후이, 루이 요렇게 지금 이름이 되어 있는데 얼마 전에 그 태어났던 갓난쟁이 판다 아니었나요? 저렇게 컸네요.
벌써 이렇게 컸습니다.
아, 네.
판다 너무 귀엽죠. 국내에서도 인기가 상당한데 원래 엄마 판다 아이바오와 2년 가까이 함께 지내면서 성장을 했는데 이제 홀로서기에 나선다고 합니다.
아,
<laughs> 홀로서기라고 해서 당장 어디 떠나는 것은 아니고요.
네.
원래 판다가 이제 태어난 지 1년 정도가 지나면 독립해서 살아가는 연습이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
저렇게 조금했던 때부터 저희가 봤잖아요.
그렇죠. 이제 저렇게 작았던 아기 판다가 이제 정말 몸집이 커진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제 1년 반에서 2년이 지나면 독립을 해야 하니까 서서히 연습을 하고 있고 엄마와 떨어져서 지내는 시간을 점차적으로 늘려서 독립 트레이닝에 진행해 왔다는 이야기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 네. 아, 근데 너무 빨리 독립하는 거 아닙니까, 임주혜 변호사님? 2살밖에 안 됐는데.
그런데 이제 판다도 배워야 할 것들이 많이 있는 거죠. 어쨌든 야생에서 적응을 하고 본인이 혼자 살아갈 수 있으려면 다 엄마가 해줄 수 없는 거는 사람이나 판다나 마찬가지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판다의 특성을 고려할 때 점점 더 엄마와 떨어지고 스스로 할 수 있는 시간을 늘려가는 게 꼭 필요한 조치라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자, 우리에게 판다가 처음으로 이렇게 친숙하게 다가왔던 것은 여러분 다 기억하시겠지만 푸바오 덕분입니다. 푸바오 이후에 이렇게 우리가 판다에 대한 큰 관심을 가졌는데 지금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는 루이바오, 후이바오 역시 언젠가는 중국으로 돌아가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전 세계 모든 자이언트 판다는 전부 중국의 국가 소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구 체류를 한 사례가 없다고 합니다.
아, 네.
일부 선진국 중심으로 이제 외교적 문제 때문에 요청으로 인해서 연장을 한 경우는 있어도 결국은 다 돌아갔는데요. 아마 이제 이 두 판다도 결국은 중국으로 보통 4세 정도 전후로 성체가 완성이 되면은 돌아가서 거기서 이제 독립적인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아마도 아쉬운 이별을 좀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알겠습니다.